오늘 하소연 한 개 할게요. 하소연. 네, 하소연. 별, 별거 아니고, 네, 하소연 별거 아니고. 금방 뭐 차주분 한 개 오셔, 오셔가지고, 네. 첫 마디가 뭐냐면, <laughs> 일요일 합니까? <laughs> 첫 마디가 일요일 합니까? 아, 첫 마디. 이제는 그런 시대 지났어요. 예? 이제 전화 받으면 일요일 해요. 뭐 물어보는데 일요일 안 해요. 일요일 안 해. 지금 열두 시 삼 분인데, 응? 열두 시 삼 분. 어? 지금 전 김해 쪽하고 여기 장, 부품대리 문 다 닫았어요. 이제. 예? 세상이 그래 변했어. 응? 세상이 그래 변했다고. 근데 차주분들은 오셔가 일요일 합니까? 일요일 하면, 어, 할 수 있어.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마누라가 있는데 자식이 아무도 없어. 어, 돈만 많이 줘봐 해. 근데 그런 분들이 오셔가지고 뭐 견적 뽑고 하면 비싸네요 이래 얘기한다니까 아주 승질납니다. 네? 아주 지금 우리 집 앞에 지금 아파트 짓고 있거든요. 임마들 아파트 토요일인데 문 지금 어? 문 닫아놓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네. 저봐, 노가다 하는 사람들도 이 토요일날 쉬는 지금 판국에, 어? 기술자들이 일요일날 일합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말도 안 되는 소리. 이제는 좀 제발 좀 그 얘기 좀 하지 마. 응? 그 얘기 좀 하지 마. 결국에는 뭐 얘기하고 뭐 일요일 합니까? 일요일 안 합니다. 뭐 합니다. 뭐 합니다. 해놓고는 나중에 견적 뽑아가면 뭐 일요일, 와, 일요일 좀 해주면 안 됩니까? 그래놓고 나중에 제일 끝에 뭐, 아, 비싸네요. 이 소리. 와, 막 숨통을 쪼아보고 싶어. 숨통을 쪼아보고 싶어, 진짜. 응? 자기는 쉬면서, 응? 자기는 쉬면서, 그럼 일요일날 쉬는 사람들 그러면, 응? 일 점 오 배 더 줘야지. 자기는 영어 특근하면 일 점 오 배 더 받고 두 배 받으면서, 응? 정비한 사람들은 그, 그 돈 좀 더 달라면 비싸다고 얘기한다니까. 정말 희한한 이제 그거라. 응? 이상해. 카센터 보면 비싸대. 어? 센터 들어가면 찍소리도 못하면서 카센터 보면 비싸대. 아, 진짜 왜 그런지 모르겠어. 진짜 차주들이. 응? 제발 좀 그러지 마세요. 응? 같은, 같은 사람이고 같은 그건데, 어, 왜 그, 응? 어, 돈만 많이 줘봐. 내 바쁜데 토, 일요일밖에 작업 안 된다 하면 해줍니다. 네. 그리고 그런 사람들 예를 들어서 억수로 바쁜데 사장님 내하고 우리 집 단골인데 예를 들어서 뭐 엔진오일 교환해야 된다. 근데 내가 진짜 일요일밖에 요번에는 일요일밖에 시간 안 된다. 해줍니다. 네, 진짜 돈 똑같이 받고 해줍니다. 응? 왜? 그런 분들은 우리 집에 믿고 오시는 분들이니까 해줘. 응? 근데 처음 와가지고 첫 마디가 내한테 한다는 말이 일요일 합니까? 응? 말하기 싫어. 진짜 말하기 싫어. 응? 그런 사람들한테 말하기도 싫고 일하기도 싫어. 진짜. 응? 그런 사람들은 자기밖에 모른다고. 자기밖에. 진짜. 응? 자기밖에. 응?
그래서 참 이제는 뭐 저 주 오 일제도 못하는 판국에 주 사 일째 얘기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요번에 최근에 우리 고객 중에 티그 용접하신 분이 오셔가지고 그 얘기를 하더라고. 응? 사장님 이제는요 용접도 안 해요 하면서 나중에 되면요 제가 그분들, 그분들이 내하고 같은 생각하고 있던데 사장님 나중에 되면요 현금 사들고 와가지고 제발 좀 용접 좀 해주세요 하면서 어? 얼마야 소리 안 하. 사장님 줄, 줄라 할 때까지 줄 테니까 그날이 온다니까. 그날 온다니까. 안 올 것 같죠? 어? 온다니까. 호주에는 그렇, 그래 된다니까. 호주에 가면요 우리 고객이 호주에 퍼스에서 그, 그 계시는데 그분이 용접하시거든. 이제 그 사람은 호주 사람이라 이제. 응? 근데 그분이 이제 용접을 해가지고 카센터, 카센터 뭐 급해서 카센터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예약을 일주일이나 이주일 전부터 해야 돼. 응? 그래가지고 가면 급하다고 뭐 그래가지고 차를 띄어. 응? 사정사정에 차를 띄운대. 띄우고 뭐 봐가지고 아, 이거 물 샌다. 이거 물 새네. 차 내라. 얼마 받는지 알아? 팔만 원 받는데 팔만 원. 응? 지금은 그런 시대가 온다니까 우리나라도. 왜? 사람이 없잖아. 응? 우리 진짜 밑에 비오는 사람도 없고요. 어? 진짜, 진짜 큰일이야. 응? 그리고 뭐 사람이 있더라도 이, 이 일을 안 한다니까. 커드레인을. 손톱 밑에 기름 떼 뛰게 하면서 자기가 엔진오일 교환해봐. 그러면 그 얘기가 나오는가? 비싼 소리가. 응? 일주일 내도록 손톱 밑에 기름 떼 떼가지고 부끄러워서 못 할 건데. 어? 그러니까 제발 좀 이제는 일요일에 일합니까? 그 얘기 좀 안 했으면 좋겠어. 일요일 일 안 합니다. 응? 일 안 해. 솔직히 뭐 식당이나 이런 데는 이제 돌아가니까 평일날 쉬시니까 그렇지만 카센터는 평일날 안 쉬잖아. 나도 평일날 쉴 것 같으면 진짜 일요일 일하겠지. 근데 일요일 일해봤자 부품 조달이 안 됩니다. 옛날에는 제가 봄출동 오 년 했는데 마스터. 그때는 저쪽이 어디고 연산동 있죠. 연산동 거기에는 부품 대리점 문을 열어놨다고. 그때는 부품을 구할 수가 있었어. 급한 거는. 가가지고 물건 사오면 되거든. 근데 지금은 안 그래요. 문을 안 열어놔. 그리고 저, 젊은 친구들 보고 야 특권 좀 해라 하면 돈도 싫습니다. 사장 얼굴 대놓고 돈도 싫습니다. 이런 시대가 됐다니까. 사장님 제가 일이 있어가 일을 못합니다. 우리 때는 그랬다고 진짜. 어? 사장이 일해라면 그때는 특권 수당도 안 줬어요. 응? 근데 지금은 사장 얼굴 대놓고, 얼굴 대놓고 돈도 싫습니다. 이런 얘기 한다니까. 세대가 그랬다니까 진짜. 응? 근데 뭐 그걸 하, 하니 많이 하, 참 진짜 이제는 그런 시대 끝났습니다. 막 돈만 많이 줘봐. 돈만 많이 주면 날방 까서 해주면 날방 까서 진짜 날방 깐다 진짜. 네? 날방 까.
아시겠죠? 그 차주분들이 한 번씩 또 전화가 와서 물어봐. 뭐 얼마예요? 뭘 얼마예요? 이제는요, 내가 이거 여러 번 얘기했는데 이제는 <laughs> 이제는 부품 가격을 머릿속에 다 외울 수가 없어. 뭐 제네시스 터보인데 엔진 그거 저 뭐 벨트는 얼마예요? 몰라. 나도 궁금해. 몰라. 응? 나도 저 전화해가 물어봐야 되고 견적 뽑으려면 한 삼십 분 걸린다니까. 이삼십 분. 응? 일하기도 바빠 죽겠는데 견적 뽑고 있다고요. 그래 놓고 전화하면 뭐라 하냐면 비싸네. 끊어본다니까. 그럼 내 삼십 분이 날라가잖아. 그래서 그 안 가르쳐줘 이제는. 응? 그거 할 것 같으면 현대 블렌즈나 기아 서비스 가가지고 물어봐. 그, 거기에는 전산을, 비싼 전산을 쓰니까 차대번호 딱 찍고 차대번호 찍어야 돼요. 요즘은 차종 얘기 안 하고 차번호 얘기 안 하고 차량 넘버 얘기 안 하면 부품 조회가 안 돼요. 응? 그냥 마냥 얼마예요? 그러면 뭐 그거 가도 얼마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없다니까. 사업소 들어가도 무조건 등록증 들고 들어가야 된다니까. 등록증 차량 번호 그걸 해야 조회가 시작된다니까. 근데 지금도 아직까지도 얼마예요 얼마예요 얼마예요. 나도 궁금해. 나도 나도. 응? 제발 좀 이제 그런 시대는 끝났으니까 또 뭐든지 정중하게 물어보면 저도 하겠지만 뭐 어떤 사람들은 물어보면 아, 예, 예 하고 끊어본다니까. 진짜 안 한다니까. 그런 시간이 어딨어. 혼자 일하는데 직원들도 없는데. 직원, 직원 있으면요. 직원 요즘은 그 서울에 계시는 분 사장님들한테 내가 돈 벌어가 직원들 월급 맞춰주고 있습니다. 진짜 그런 시대가 됐다니까. 워낙 인건비가 비싸니까. 음. 그래서 요즘은 나홀로 카센터들이 많잖아요. 혼자 한다니까. 혼자 그냥 막. 저도 마찬가지고 저도 이제는 일이 많아도 저는 혼자 합니다. 음. 직원들 뭐 비유 맞춰야 되고 뭐 밥 사줘야 되고 사대보험 넣어줘야 되고 퇴직금 줘야 되고 아이고 안 해. 안 해. 그냥 내 혼자 속 편하게 하고 싶으면 하고 말고 싶으면 말면 속이 편하지. 뭐 그렇다고 해서 그 직원들이 열심히 해가 자기 월급, 월급에 곱하기 삼을 해주느냐. 옛날에 세보레 있죠. 세보레. 세보레도 그랬죠. 그냥 자기가 백만 원 버리면 자기가 공임 삼백만 원 버려야 돼요. 그래 자기가 월급을 삼백, 백만 원을 들고 갈 수, 그래 계산을 한다니까. 근데 지금은, 지금은 그거, 그거를 그렇게 하나? 안 해, 못 해. 느그적, 느그적 뭐 다들, 음? 진짜 빠리빠리하는 애들이 없다니까. 열심히 일하고. 얼마나 그 우리 조카 데리고 와가지고 일을 시키도 그래 하겠습니까? 안 하지. 대학생인데. 음. 제발 좀 앉아. 일요일 날 뭘 하냐 안 하냐 그런 얘기 하지 말고 또 뭐 하다가 또 한 개 까묻노. 응? <laughs> 응? 제발 좀 그 일요일 날 일하, 일하냐고 그런 얘기 물어보지 마세요. 이제 정, 정비, 정말 정비 이거 보통 어려운 게 아니고 사람들이 내보고 뭐 부동의 가지고 뭐 얘기한다. 수치로 얘기해라 뭐 얘기했는데 수치를 어떻게 얘기해. 수치를. 응?
그 수치 얘기하려면요 천만 원 들어가요. 우리 친구가 그 저 뭐고 엔진오일 그 코팅제 만들어 가지고 before after 그 찍는데, 어? 그 어떤 방에 들어가 시동 걸어놓고 데시벨 측정하고, 그다음에 엔진오일 한 바퀴 타고 와가지고 코팅제 넣고 데시벨 측정하고, 그거 측정해준 단위로 수치로 만드는데 천만 원 달래, 천만 원. 근데 뭣도 모르고 어떤 사람 내보고 수치로 얘기해라. 하, 진짜 쌍욕 나옵니다. 쌍욕 나와. 응? 그 저 뭐 내가 뭐 전문 리뷰 이거 하는 거 나는 아마 아마잖아. 아마 프로가 아니에요. 응? 프로가 아니야. 어찌 그걸, 그걸 수치로 얘기할 수가 있단 말이야. 그거 뭐, 뭐 데시벨 측정한다 몇만 원짜리 사가지고 수치로 측정한다 그거 들이댄다고 되, 되겠어요? 그거 주위에 밖에 공사한다고 막 소리 들어오고 이러는데 오토바이 지나가면 씨 미친놈도 오토바이 지나고 데시벨 올라갈 건데 그게 안 되잖아. 내보고 수치로 얘기하래. 아이고, 내가 시간이 많고 돈이 많으면 내가 미쳤다고 이 정비를 합니까? 다른 거 하고 있지. 어? 참 사람들이 쉽게 얘기해. 자기가 생각 안 했던 거 자기 입장이 돼야지. 어제도 일일구를 보니까 어떤 사람들, 어? 일일구 얼마나 그, 그, 그 분들이, 어? 우리 급할 때 많이 도와주고 하는데 그 앞에 그 뭐야 어느 아파트 단지 앞에 일일구 출동할 때 시, 시끄럽고 소송 걸고 그거 자기 그게 아니다고 시끄럽다고 소송 걸고 진짜 나쁜 사람들이야. 자기밖에 모르고. 어? 응? 그 민원 걸어가지고 그거 하고 있고 진짜 그런 거 볼 때마다 피가 거꾸로 솟습니다. 피가 거꾸로. 저는 불의를 보면 진짜 피가 거꾸로 솟아. 진짜 그런 거 보면. 응? 그럴 때 자기들 자기들 자기 자식들 뭐 다쳐가지고 자, 다쳐가지고 음, 일일구 늦게 오면 일일구 늦게 왔다 너희 때문에 죽었다고 정생 목숨 잡고 막 두드려 패고 날리고. 아이고 아이고 진짜 세상이 왜 이런지 진짜. 음? 제발 좀 서로가 서로가 좀 믿고 사는 세상이 돼야 될 건데 어찌 그래 자기밖에 모르는 세상이 됐는지. 음? 진짜 할 말도 많고 할 것도 많지만은 진짜 진짜 음? 그래서 제발 좀 이제 일요일 날 하냐 소리 그런 거 물어보지 마세요. 진짜 안 해. 그렇다고 돈이라도 좀 많이 준다고 얘기하면 아유 사장님 좀 인건비라도 좀 더 드릴까 좀 일요일 날 해줄 수 있으면 해주지 해주지. 지금 불경기인데 응? 해주지. 실컷 얘기 다 하고 견적 뽑고 다 해가지고 일요일에 해준다 해놓고 그래가지고 견적 뽑고 나면 뭐라 하냐면 또 아, 사장님 비싸네요 이러면서. 그런 사람들 돈 많이 줘도 안 해. 빈정상해서 안 해. 그런 사람들 해주고 나면요 나중에 돼가지고 뭐라 하냐면 잘 됐니 못 됐니 소리. 이제는 저도 삼십 년 정비하다 보니까 이 사람 딱 보고 아, 이 사람 돈 아무리 줘도 어? 하고 싶지 않은 그런 작업들이 있다니까 진짜. 예? 진짜 그런 작업이 있어요.
근데 이 사람 돈 안 받고도 해주고 싶은 사람 있다니까. 금방도 팰리세이드 내 우리 단골 고객이지만 타이어 위치 교환 해달라 하니까 안 해주고 싶었다고 진짜. 아, 저는 타이어도 안 돼. 내한테 와서 타이어 위치 교환 해달라 하냐 하면서. 근데 해줬어. 네, 해줬다고. 왜? 우리 단골이잖아. 근데 그런 거는 얘기를 했어요. 내가 타이어를 안 하기 때문에. 그리고 위치 교환 할 때 휠, 휠 alignment도 보는 것도 좋고 밸런스도 보는 것도 좋다라고 얘기를 해줬어요. 근데 타이어 그 위치 교환 그 하면 약간 디스크가 어, 타이어 뜰 수가 있습니다. 밸런스가 안 맞기 때문에. 그 얘기가 또 어떤 사람 옛날에는 공짜로 타이어 밸런스기 아 그 뭐고 위치 교환 했는데 내한테 전화가 시향용 한다니까 내한테. 왜, 왜 그러시는데요 그러면. 어? 타이어 위치 교환했는데 휠, 휠 그 핸들 뜬다고. 어, 공짜로 해준 지가 바, 그 밸런스 그 뭐고 위치교환 해달라 해가지고 해줬는데 그 성질 나가지고 내 바란스기가 탈착기 밖에 내놔봤습니다. 안 합니다. 혼자. 응? 돈만 비싸고 세금은 많이 내고 남는 건 없고. 응? 타이어 안 합니다. 타이어 한 사람들 미친 사람들이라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비싼 장비 들여가지고 우리 하동에 계신 호영카 사장님은 그 사장님은 돈 정확하게 정확하게 해줍니다. 응? 그 사장님은 왜? 장비 좋은 거에다가 얼마나 정확하게 봐주고 진동 밸런스 사천만 원 들려놓고 딱 해주기 때문에 그 사장님 집에 가면 정확합니다. 응? 휠이 고장났는지 타이어가 불량인지 정확하게 나온다고. 근데 다른 데가 밸런스 보고 뭐 보고 해도 안 되거든. 그 사장님 가봐. 명확하게 딱 해도 딱 하면 막 차가 막 쭉 똑바로 가지. 응? 공짜니까 안 되는 거야. 공짜니까. 저도 최근에 뭐 alignment 봤던 핸들 뺐다가 그냥 막 나놨습니다. 왜? 그 보면 클레 calibration 안 했거든. 한 일 년이나 육 개월마다 calibration 하래. 근데 그게 본사에서 내려오면 서울에서 나오면 돈 백만 원 들어간다고. 근데 그걸 alignment 보면 돈도 못 받는데 calibration 하겠어요? 안 하지. 그러니까 기술 없다 소리 듣는 거야. 응? 공짜로 봐주니까. 근데 포인카 사장님 그 가봐 하동에. 응? 그거 가면 그 사장님은 무조건 딱 수평 마차가 딱 하거든요. 정확해요, 정확해. 그래서 돈 받는 만큼 일해준다니까. 어? 제발 좀 앉아. 어? 뭐 그걸 이, 그런 것도 돈 받아요. 이제는 타이어도 공기업 봐도 돈 받는 세상이 됐어요, 진짜. 음. 그래서 하도 얘기를 해도 못 알아듣고 뭐 하고 하니까. 음. 음. 지나가다 타이어 공기업 봐가지고 공기업 네 개 다 봐줘도 어떤 사람 고맙다 소리 나 그냥 간다. 공짜. 어떤 사람 타이어 빵꾸 떼어주는데 이거 공짜 아니에요. 이런 사람도 있다. 와, 진짜 숨 넘어가, 숨 넘어가 진짜. 어? 그래서 몰라서 모르기 때문에 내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저 사람 몰라서 그러는 거구나.
세상에 이제 공짜 없습니다. 자기들은 직장 가가지고 돈 받으면 저거 사장한테 돈 많이 달라고, 어? 임금 협상하면 돈 많이 달라고 얘기하면서 카센터 가서는 돈 비싸다고 얘기한다니까. 참 희한한 사람들이라. 어? 내가 뭐 놀러 간 것도 정상도 돈 받, 일해가 돈 받겠다는데 뭐 잘못됐나? 내가 일하거든요. 아니 공기압 노조 돈 받겠다는데 뭐 잘못됐어요? 이래 얘기하거든. 음. 타이어빵에는 공짜로 해줘야겠지. 요즘 타이어빵도 공짜야. 자기가 보면 공짜, 어떤 데는 내가 보면 만 원 이런 데도 있습니다. 진짜. 아시겠죠? 그러니까 제발 좀 이제는 일요일날 일합니까? 이런 거 물어보지 마세요. 진짜. 제발 좀 그, 그런 거 어디 가서 물어보지 마세요. 그럴 것 같으면 진짜 정중하게 내가 사장님 돈 달라는 거 좀 더 드릴 테니까 일요일을 좀 해줄 수 있습니까? 이게 더 낫지. 일요일 일합니까? 안 하는데요. 아, 일요일 일 안 해요? 하면서 지는 쉬면서, 어? 놈들 보고 일 시키면서 돈도 적게 주고. 응? 이제는 카센터도 이제 토요일 날 쉴 거예요. 그 저 블루엔저나 우리 친구 그 근무한 데도 돌아가면서 직원도 쉰다 하더라고. 세상이 그래 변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도 그런데 아직까지도 아직까지도 탕 빵꾸비 오천 원, 오천 원 아니에요 이 사람도 있고, 택시 하시는 분은 삼천 원 아니에요 이러고. 아, 진짜 목을 막 졸라버리고 싶습니다. 응? 자기들은 말이야 백 원 이백 원에 그거 하면서, 응? 그런 분들 계신다니까 진짜 신질하고 진짜. <laughs> 응? 아시겠죠? 이제 그 제발 좀 그러지 말고 정상적으로 돈을 줘봐. 정상적으로 정상적으로 돈을 주면 얼마나 할 수 있어. 나 진짜 타이어한 사람들 바보로 생각합니다. 응? Alignment 나 진짜 헌터 장비 이런 거 한번 써보고 싶거든요. 헌터 바란스기, 헌터 장비, 헌터 alignment, 헌터 그런 거 써보고 싶어. 탈착기 이런 거 할 엄두를 안 냅니다. 너무 비싸. 일억이 넘어가거든요. 근데 일억 넘어 타이어 몇 개 까야 돼? 어? 어떤 사람도 와가지고 타이어 바란스 봐주고 삼천만 원짜리 사천만 원짜리 휠 바란스 봐주고 해도, 해도 뭐라 하냐면, 어? 그 공짜 아니에요. 이런 사천만 원짜리 장비 들었는데 공짜 아니에요. 이래 얘기한다니까. 그럼 미친, 미친 짓 하고 있는 거라. 미친 짓 하고 있는 거야. 아이, 그러니까 히, 힐을 꺾고 날리고, 어? 응? 장난을 치고 막 오만 그걸 다 하지. 응? 정상적으로 돈을 주면 정상적으로 작업을 해주고 정상적으로 뭘 해줄 건데 정상적으로 아니까 편법을 쓴다니까. 하고 싶은 마음 진짜 무궁무진한데 그 얘기해본 대로 내 얼굴 침백밖에 안 돼서 내가 얘기를 안 하는데, 응? 아시겠죠? 그 제발 좀 그러지 말고 이제는 정상적으로 돈을 주고 정상적으로 할 생각을 하세요. 어, 일요일에 안 합니까? 하지 좀 그러지 말고. 근데 일요일 하면 이상하게 이제 몸을 몸이 기억을 해. 기억을 해가지고 일요일 일하기 싫어 솔직히. 응? 일하기 싫다니까. 저 뭐지?
일요일 일에는 일이 안, 잘, 일, 일이 잘 안 됩니다. 이제는. 옛날에는 진짜 그 추석이나 명절날, 설날에는 고참들 다 그 보내고, 이제 그, 그때는 그 당직이라는 게 있었거든요. 그때 내가 당직을 많이 섰다고. 나는 이제 그때 지나고 나 평일날 한 쉬면서 한 하루 이틀 더 주면 이제 그때 쉬고 했거든요. 여행도 다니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일요일 일, 우리는 일요일 진짜 이래서, 그러니까 일, 달에 일요일을 두 번 쉬었다고. 그러니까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말번에, 어, 중간발이 됐을 때도 음, 모든 일을 다 하니까. 그때 진짜 내가 사마면 내가 일요일 쉰다, 일요일 쉬는데, 어, 그때도 옛날에는 봄 출동한 일요일 삼백육십오 일 일한 적도 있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진짜. 음, 하루도 안 쉬고. 음, 봄 출동하면 그래 돼야 되거든요, 솔직히. 그러니까 일요일 일하면, 일요일 일해봤자 뭐 와가지고 공기업, 옛날에는 공기업 공짜로 봐. 안 보주면 욕하고 한다니까. 어. 저녁에 한번 이거 저 잔업할 때 한 번씩 와가지고 한 여덟 시쯤 내가 지나가다가 타이 공기업 좀 봐주면 안 됩니까? 이러 아주 당당하게 물어본다니까. 죄송한데 사장님 잔업하시는 거 같은데 죄송한데 실례가 아니면 사장님 제가 급해서 그런데 고기 한번 봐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이래 얘기하면 내가 봐주지. 지나 어? 공기업 좀 봐주면 안 돼요? 이래 얘기하면 안 봐줘요. 내가 니, 니, 니 잔업하는데 내 잔업 바빠 죽겠는데 내가 뭐하러 니 봐줘. 어? 그런 사람들 내가 십 년을 봐줘도 그 사람들 우리 집에 엔진오일 교환하면 하면 안 오더라고. 안 해줘, 완전. 너무 쉽게 해주니까 당연하게 생각한다니까. 어? 당연하게. 아시겠죠? 오늘 그때 그 지나가는 사람이 와가지고 막 그 젊은 친구가 물어보길래, 그래서 아직도 저런 생각한 지난 처답배 좀 놀면서 씨 우리 보고 일하라 한다면서. 그래서 오늘 또 성질이 나가 내가 한번 찍었습니다. 몰라서 그렇게 하겠지만 이제 제가 말씀드리니까 아시겠죠? 응. 응, 아시겠죠? 좀 그렇게 해가지고 늘 아름다운 세상을 위해 웃으면서 삽시다. <laughs> 네, 아시겠죠? 끝!